더불어민주당과 어, 대구시 발전을 위해서 어, 정책협의회를 가져주시고자 이렇게 시당에 방문해 주신 우리 대구시의 김정기 대구시장 권한대행님과 여러 실국장님 그리고 단장님들 너무 반갑습니다. 어, 제 기억으로는 이천십사 년도에 어, 더불어민주당 대구시당과 어, 대구시가 시청에서 정책협의회를 한 적이 있습니다. 어, 그때, 어, 그때도 유익한 대화가 있었고, 어, 그런 그 정책협의회가 간헐적으로 진행되면서 매우 아쉬웠던 것도 사실이었습니다. 음, 어, 저희들은 공통점이 있습니다. 저희는 당원, 어, 당 활동을 하고 우리 오늘 방문해 주신 어, 시장 권한대행님과 시청의 공무원님들께서는 어, 시청, 시행정을 보시지만 저희들의 공통점은 무엇이냐면 어, 시민의 삶을 책임지는 그리고 국민의 공복으로서 자기 임무를 어, 전념을 다해서 수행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저는 그것이 저희들을 오늘 이 자리에 함께 모이게 한 가장 중요한 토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리스토텔레스가 인간은 정치적 동물이다 이런 말을 했다고 저희들 알고 있는데 그런 말 한 적이 없다는 <laughs> 연구 결과도 <laughs> 많이 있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그 말의 참된 의미는 이 공동체를 떠나서 인간을 살 수 없다. 공동체에 깊게 영향을 받는 존재가 인간이다. 뭐 그런 뜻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대구 시민들께서는 대한민국 국민이고 또 대구 시민으로서 이 대구 지역에서 삶을 영위해 가는데 그만큼 이 대구 공동체를 형성하는데 대구시의 책임과 역할이 저는 매우 크고 그 영향력이 매우 크다고 저는 봅니다. 따라서 시민들께서는 많은 관심을 가지고 계시고 자기 삶에 영향을 미친다고 하는 것을 본능적으로 잘 아시리라 봅니다. 그래서 저는 그동안에 대구시가 어, 공무원님들이 개개인의 역량은 무척 뛰어난 그 시청이다, 지방자치단체라, 지방자치단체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는데, 어, 전체 그 시장님의 좋은 리더십과 또 열린 시정을 통해서 좀 더 많이 시민들과 많이 소통을 좀 했으면 더 좋아, 좋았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아쉬움은 기본적으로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방향도 방향이고 정책 내용도 내용이지만 조금 더 시민들께 열린 그런 그 시, 그것이 대구 시민이 운명을 맡기고 있는 그 대구시의 가장 중요한 그 과제가 아닐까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김정기 시장 권한 대행님께서 어느 때보다도 더 지금 상황에 대해서 어, 무거운 책임감 가지시고 이재명 정부의 그 국정 그리고 그걸 통해서 대구시가 발전하고 시민께서 행복해 하실 수 있도록 열심히 하시는 것 저희들 높게 또 감사의 마음을 드립니다. 대구 더불어민주당 대구시당도 집권 여당으로서 대구에서 대구시청과 함께 정말 한마음으로 대구 시민의 행복을 위해서 대구라는 공동체가 좀 더 민주적이고 좀 더 열린 그리고 좀 더 어, 타인에게 따뜻하고 그리고 생산도 소비도 더 활력 있는 그런 열린 공동체, 그를 통해서 우리 시민들의 행복이 더욱더 증진되는 그런 시정 함께 될 수 있도록 저희 시, 더불어민주당 대구시당도 우리 지역위원장님들과 함께 최선을 다하겠다는 그런 말씀 드립니다. 오늘은 뭐 가볍게 일 차 정책협의회인 만큼 어떤 결론을 내기보다 우리, 우리가 한마음 한뜻으로 그 방향을 잘 잡고 구체적인 그 실행 방안까지 논의가 이어질 수 있는 그런 첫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방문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마치겠습니다.
어, 오늘 바쁘신 일정에도 이런 귀한 당정협의회 준비해 주신 허소 더불어민주당 시당위원장님과 어, 김홍석 우리 사무처장님, 그리고 구군 지역위원장님, 좀 늦은 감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이런 당정협의를 하게 됐습니다. 깊은 감사의 말씀 드리고 앞으로 저희 시청 공무원, 우리 시와 우리 더불어민주당 집권 여당과 적극적으로 어, 이런 소통과 이런 자리를 많이 예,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통령님께서 어, 새롭게 이제 정부를 어, 이렇게 이제 이끄시면서 어, 대통령님께서 지방 정부에 오랫동안 경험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누구보다도 저희 지역의 어려움이나 민생 문제에 대해서 각별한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특히 수도권 집중 문제에 대한 부분, 지역 균형 발전에 대한 강한 의지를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희 대구시도 상당한 어, 대통령님의 어, 말씀 이렇게 기대감을 갖고 있고, 특히 어, 어, 대선 기간에 저희 지역에서 여러 가지 약속을 하신 부분에 대해서 하나같이 다 우리 시민들이나 대구 발전을 위해서 소중한 어, 그런 정책과 약속들이었습니다.
오늘 이 자리가 어, 첫 회의입니다만은 대통령님께서 약속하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저 시 정책을 담당하는 입장에서 어떻게 구체화하고 어, 이재명 정부의 정책으로 구체적으로 반영될까 되는 어, 그런 고민을 담는 어, 첫 자리라 상당히 뜻깊게 생각하고, 저희 대구시도 어, 주요 약속들이 새 정부의 공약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국정과제로 반드시 반영이 돼서 어, 차질 없이 정책이 추진될 수 있도록 민주당과 함께 아낌없는 어, 협력과 노력을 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대구 지금 현안들이 작년 십이월 계엄 이후 상황 사태 이후에 많은 정책들이 멈춰버렸습니다. 뭐 공항 건설 문제도 그렇고 군부, 군부대 이전, 물 문제, 어, 그런 정책이 많이 멈췄던 것을 이제는 이제 출발을 시켜야 되는 상황이고, 특히 기부대 양여 방식으로 여러 가지 사업들을 추진하는데 지금 도시 뭐 각종 개발법이라든지 그린벨트 우리 개발제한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수도권 중심으로 규제가 많이 되다 보니까 이 비수도권의 과도한 규제로 인해서 여러 가지 투자에 제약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제도 개선 부분도 어, 우리 집권 여당과 같이 어, 비수도권 규제 완화 부분에 대해서도 각별한 또 긴밀한 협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앞으로 대구는 어, 이재명 정부의 국가균형 발전 기조에 맞춰서 지역이 주도하는 성장과 발전을 위해 정부 정책에 적극 협력하고 어, 힘을 어, 보태겠습니다. 당정이 함께 만들어가는 대구 미래 혁신을 위해서 더욱 소통하고 긴밀히 협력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